안녕하세요, 단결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 페이백 봉투를 doily paper를 이용해서 꾸며보도록 할 건데요. 일단은 랩핑지 준비해주시고 테이프, 그리고 이 doily paper, 그리고 가위, 그 다음에 또 있었는데, 아 테이프! 테이프 맞네. 테이프 필요하고요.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페이백 봉투를 접어주세요. 음, 너무 많이 접었나? 제가 오늘만큼은 일시정지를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 만들어 주시고 이걸 펴주세요. 그 다음에 구멍 뚫을, 아니 구멍, 이거 doily paper 붙일 위치를 이렇게 딱 정하시고 doily paper를 일단 붙여주시는데 여기가 좋겠죠? 이렇게 하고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밑에 붙였나? 아니야. 그리고 이렇게 햇빛에다 비춰보면 doily paper가 살짝 티가 나는데, 아 아니다. 잘라주실 부분을 원으로 그려주세요. 그려주고 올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<clears throat> 캔버스를 이용해서 이거를 해줬고요. 이거를 음, 칼이 있으면 좋은데 지금 칼이 없네요. 이거를 이런 식으로 구멍을 내셔가지고 안으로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다 잘라줬고요. 어, 이렇게 살짝 연필심이 부분이 남았는데 이 부분 지우개로 지워주면 되고요. 저는 일단은 이것부터 할게요. 네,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오피피 같은 거를 준비해주시는데 저는 요 다 쓴 거, 글씨 다 쓴 거 비닐을 사용할 거예요. 이거 그렇게 많이 안 쓰셔도 되고 그냥 이 구멍에 맞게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살짝 해주시고 대주시고 이거에 맞게 잘라주세요. 전 이런 식으로 하고 테이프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붙이지? 네, 하시고 이렇게. 네, 이제 이걸 다 했으니까 다시 봉투를 네, 접어줄게요. 네, 이렇게 다 만들어 주었고요. 이 안에다가 뭘 넣고 여기다가 볼 수 있어요. 미리 보기라고 해야 되나? 하여튼 그런 걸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창뚫기 포장을 강좌를 마치도록 할게요. 바이.